집 기준으로 화면 밝기 바를 1.5cm로 해주세요. 제 얼굴 불 끄고 나올 거라서 놀라지 마시고요. 지나가던 영혼의 모습 중 제일 선명한 부분은 맨 뒤쪽에 있어요. 잘 안 보여서 화면 밝기를 필터 보정으로 밝게 하였어요. 1초 간격으로 멈추면서 확인해 보시면 순간 지나가던 영혼들의 모습이 보이실 수도 있어요. 그럼 이제 녹음하고 있는 소리는 쏙 들어가서 아무 소리도 한동안 안 날지도 몰라요. 제가 켜려고 켰던 건 아니고요. 핸드폰을 켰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동영상이 켜졌어요. 화면을 제일 밝게 하시면 저희 이목구비가 얼굴이 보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요. 당시 켜려고 켰던 건 하고 말할 때 로보트 소리 났죠. 맨 끝쪽 영상을 캡처한 사진입니다.